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이 남자답다고 믿고 해왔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비롯한 세계 최고 연구기관들이 수십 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의료진들조차 환자에게 선뜻 말하기 어려워하는 남성 건강의 일곱 가지 놀라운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네 번째 진실은 너무 충격적이라서 많은 남성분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워할 정도입니다. 이런 과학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남자는 고기를 먹어야 해. 콩 같은 건 여자나 먹는 거지. 대머리인 남자가 정력이 더 세다던데? 운동은 오래 할수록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당연하다고 여기셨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 충격적인 반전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의학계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이러한 통념들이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들이 일반 대중에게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죠. 왜일까요? 그 이유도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실입니다. 콩이 남성 호르몬을 망친다는 것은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콩 먹으면 가슴이 나온다. 두유 마시면 여성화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대규모 메타분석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콩 제품이나 이소플라본 보충제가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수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섭취량이나 기간에 상관없이 말이죠. 두 번째 진실입니다. 붉은 고기야말로 남성 건강의 진짜 적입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기념비적인 연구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매일 카드 한 대 크기의 붉은 고기만 먹어도 사망 위험이 십삼 퍼센트 증가합니다. 베이컨이나 핫도그 같은 가공육은 무려 이십 퍼센트까지 위험이 치솟죠. 특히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은 십팔 퍼센트, 암 사망 위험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세 번째 진실입니다. 대머리와 정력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머리인 남자가 테스토스테론이 높아서 정력이 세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호르몬 작용 기전에 대한 완전한 오해입니다.
탈모는 테스토스테론의 대사산물인 디에이치티가 모낭에 작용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정력은 테스토스테론 자체의 영향을 받습니다. 완전히 다른 경로인 거죠. 이제 더욱 충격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진실입니다. 발기부전은 삶의 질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심장병의 조기 경고 신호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많은 남성분들이 놓치고 계신 부분입니다. 발기부전과 심혈관 질환은 동일한 원인, 즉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장애에서 시작됩니다. 음경 동맥의 직경이 일에서 이 밀리미터로 심장 관상 동맥 삼에서 사 밀리미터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같은 양의 플라크가 쌓여도 음경에서 먼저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발기부전이 있는 남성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사십사 퍼센트, 심장마비 위험이 육십이 퍼센트 더 높습니다. 즉, 발기부전은 이 년에서 오 년 후 올 수 있는 심장마비의 조기 경고등인 셈이죠. 다섯 번째 진실입니다. 남성 우울증은 슬픔이 아니라 분노로 나타납니다. 남자는 우울하지 않다는 것도 완전한 착각입니다. 남성의 우울증은 여성과 다르게 분노, 과민성, 공격성, 알코올 남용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과소 진단되고 있죠. 남성의 우울증 진단율은 여성보다 낮은데 자살률은 두 배에서 세 배 높다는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여섯 번째 진실입니다. 장시간 유산소 운동보다 짧은 고강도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메이오클리닉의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노년층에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무려 육십구 퍼센트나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다른 어떤 운동도 따라올 수 없는 수치였죠. 즉, 두 시간 달리기보다 이십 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세포 노화 방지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일곱 번째 진실입니다. 남성 갱년기는 실존하며 이를 무시하면 당뇨병과 심장병 위험이 급증합니다. 많은 분들이 남성 갱년기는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사십 세 이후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점진적으로 감소하면서 내장지방 증가, 인슐린 저항성, 근육량 감소가 일어납니다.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료 가능한 호르몬 결핍 상태입니다. 실제로 한 오십 대 남성의 사례를 보면 지속적인 피로와 체중 증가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렸다가 테스토스테론 검사 후 치료를 받고 놀라운 개선을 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의사들이 이런 정보를 선뜻 말하지 않을까요? 첫째, 기존 통념을 깨뜨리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 환자들의 반발을 우려하기 때문이죠. 셋째, 사회적 편견과 싸워야 하는 부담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학적 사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정으로 건강한 남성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첫째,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고 콩 등 식물성 단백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둘째, 발기부전이 생기면 즉시 심혈관 검사를 받으세요. 셋째, 분노나 과민함이 지속되면 우울증을 의심해 보세요. 넷째, 장시간 유산소보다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하세요. 다섯째, 사십 세 이후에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남자다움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진정한 남자다움은 과학적 사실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건강을 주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들이 절대 모르는 남성의 숨겨진 건강 고민 다섯 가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관련 고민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과학적 근거와 함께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